이전에 언급했던 이 톨스토이의 단편 중에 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고 하는 짧은 단편이 있습니다. 이 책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신의 개인적인 판단으로 행동했던 하나님의 천사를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셔서 인간의 세계에 추방하신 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 천사는 하나님으로부터 인간 세계에 추방되는 벌과 함께 세 가지 질문을 받게 됩니다. 네가 이 세 가지 질문을 인간 세계에서 어, 이, 얻으라는 거예요. 그 질문의 답을 찾으면 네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런 약속입니다. 세 가지 질문은 이렇습니다. 인간의 내부에는 무엇이 있는가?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은 단편의 제목이기도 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단편의 내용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깨달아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짧은 이야기를 통해서 톨스토이는 우리 인간에게 진정으로 삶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세 번째 질문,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의 답을 톨스토이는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한 여인이 있었어요. 그가 도저히 하나님의 명령으로 그 여인의 영혼을 다시 찾아갈 수 없었던 그 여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아직 어린 쌍둥이 아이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다른 여인의 지극한 사랑으로 인해서 여전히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을 그가 나중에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그에게 질문하셨던 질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의 질문에 대해서 이 천사가 답을 얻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걱정하고 가엾어하는 마음으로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힘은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서 우리 인간은 참으로 온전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인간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만들어낸 그래서 아름다운 작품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한편으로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 여러분은 과연 이 질문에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 인생이 진정 의미 있고 또 행복한 삶, 아름다운 존재로 만들어질 수 있을까? 여러분 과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질문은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방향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의 내용이 바뀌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문제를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아름답게 만드는 우리의 삶의 가장 근본적인 요소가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이 답을 통해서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왜, 왜 하나님께 또한 감사해야 하는지를 깨닫고 또 믿음으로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스, 말씀이 에스겔 십육 장의 말씀은 매우 인상적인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비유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가슴 아픈 탄식이 동시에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한편의 영화 같은 내용으로 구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영화의 첫 장면은 들파에, 들판에 버려진 갓 태어난 아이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거죠. 육 절의 말씀이 그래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들판에 버려진 핏덩이 같은 존재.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이 처음의 모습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께로부터 아름다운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처음에 비참하고 그리고 그 형편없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선택해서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선지자 에스겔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암울한 시대였어요. 포로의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한 처절한 역사의 실패를 맛보고 있습니다. 나라가 멸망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시간이에요. 지금도 고통이, 그 고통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의 고통의 현장 한가운데서 왜 그들이 이 고통에 직면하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국가가 멸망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것은 단순하게 그냥 한 국가의 이름이 이 땅에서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피상적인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에는 수많은 생명의 죽음, 슬픔이 담겨져 있어요. 오늘날에도 수많은 전쟁과 분쟁의 사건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참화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희생되고 있는가를 우리는 목격해요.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참상을 보면서도 우리는 그것을 확인해요. 전쟁이 그래요. 전쟁은 그래서 죽음과 파멸입니다. 선지자 에스겔 당시에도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현실이 그러했어요. 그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합니다. 수많은 그 땅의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죽어가요. 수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잃고 그 슬픔에 몸부림치는 현, 현실을 그들이 직면하는 거예요. 이 고통의 현실이 과연 어디서 왔는가? 왜 그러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런 고통을 겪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에스겔 십육 장의 말씀인 거죠. 하나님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해요. 이스라엘의 어리석은 죄악이 그들을 죽음의 길로 내몰았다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 이야기를 담은 영화 같은 그런 하나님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것이 바로 이 들판에 버려진 핏덩이 같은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그때 한 사람이 지나가요. 지나가다가 아기의 울음소리를 듣습니다. 그는 황급히 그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발길을 옮겨요. 그곳에는 허공에 발을 구르며 아직 탯줄도 다르, 자르지 않는 어린 생명이 울부짖고 있어요. 살려달라고 울부짖고 있어요. 사절의 말씀입니다. 조금 쉽게 현대인의 번역, 성, 성경으로 번역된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 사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태어날 때 아무도 내 탯줄을 잘라주지 않았고 너를 물로 씻어 깨끗하게 하지도 않았으며 소금으로 너를 문지르거나 천으로 감싸주지도 않았다. 이 아이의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그를 품에 안고 집으로 가서 정성스럽게 보살핍니다. 제발 죽지 말고 살아달라고 온갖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육 절의 말씀이 그 일을 표현해 주고 있어요. 내가 네 곁으로 지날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제발 살아만 달라는 거예요. 살아만 달라. 간절한 바람의 말이에요.
이 피투성이 생명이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인간 존재. 그리고 그 생명을 거두어 살게 하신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피투성이와 같은 생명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극정성으로 그를 보살핍니다. 그는 점점 건강해지고 아름다워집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들의 풀처럼 자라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성장하여 가장 아름다운 보석처럼 되었으며, 핏덩이에서 생명을 얻어서 아름다워져가는 모습, 그것을 마치 영화의 장면처럼 오늘 말씀이 그려, 그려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이어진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서 한마디로 요약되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모를 채우고 팔걸이를, 팔걸이를 손목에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코걸이를 코에 달고 귀걸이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웠나니, 이와 같이 내가 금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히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여러분, 그 모습이 그려지십니까? 길가에 버려진 핏덩이 같은 존재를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신 거예요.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변한 그 모습, 그래서 마치 지금 보는 것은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황후의 모습까지 되었다. 하나님께서 온갖 정성으로 이스라엘을 가꾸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끄신 거예요. 하나님은 최고의 아름다운 존재로 이스라엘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를 자기의 사람으로 삼으셨다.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비유하면 이제 아내로까지 맞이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셔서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실까요? 이스라엘의 배신 때문에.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배신해요. 사람들이 아름다움 자기를 봐주기 시작하니까 그것이 자기 능력이라고 착각합니다. 사람들과 쾌락의 유혹에 빠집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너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대신에 자신을 믿었어요. 이방의 거짓 신들을 선택했어요. 그 길에서 맛보는 달콤한 쾌락과 풍요를 즐거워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를 좋아했던 사람들은 다 가짜였어요. 사기꾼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그를 이용만 했어요. 속이고 빼앗고 배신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도 가진 것 없이 완전히 망하고 말았어요. 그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의 모습이에요. 마치 누가복음 십오 장에 아버지를 떠난 탕자의 모습과 같아요. 아들 탕자는 모든 재산을 잃어버린 다음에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지요. 그러면서 회상해요. 그의 과거에 대해서. 아버지의 집에서 누렸던 아름다운 기억을 회상합니다. 얼마나 아버지가 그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폈는지, 그를 사랑했는지, 얼마나 아름답게 그를 입히시고 사랑했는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서 얼마나 아름답게 풍요했는지. 그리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지요. 마치 오늘 말씀은 그 아들 탕자의 회상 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회상을 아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왜 그렇습니까? 깨닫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너의 처음이 얼마나 보잘것없었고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네가 다시 기억하라 말씀해요. 버려진 갓난 아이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그들이 얼마나 보잘것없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아름답게 기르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는지 그것을 다시 회상시키는 거예요. 그가 살 수 없어서 그, 그걸, 그가 그들이 살 수 있도록 그를 감싸 안고 씻기고 강보에 싸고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최고의 아름다운 존재로 하나님께서 키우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진 존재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사랑을 잊어버렸습니다. 배신했습니다. 하나님을 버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만이 아닌 거예요. 우리 인간이 그러한 거예요. 이스라엘의 모습은 오늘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모든 인간 또한 그 어리석은 배신과 교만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
싸늘한 찬바람 휘몰아치는 어두운 밤에 핏덩이 생명처럼 허공에 발길질만 하고 있는 인간의 존재. 그 어린 생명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어요. 그 주변에는 그 생명을 노리는 수많은 들짐승이 있어요. 그 위험 속에서 그 어린 생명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냥 울부짖을 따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그, 그 생명을 보듬으셨어요. 살게 하셨어요. 보호하게, 보호하셨어요. 들짐승이 그 생명을 노리고 있는 그 들판에서, 이것은 마치 사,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노리고 있는 인간의 상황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어둠의 영에게 우리의 생명을 맡기는 어리석은 상황을 반복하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의 영적인 현실임을 보여주는 거죠. 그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입니다. 그 죽음을, 죽음의 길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무엇이겠어요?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이에요. 오늘 하나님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잊게 하세요. 그 말씀을 듣게 하세요. 왜냐하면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살 길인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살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오늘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것처럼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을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다시 질문합니다. 사람은 진정 무엇으로 사는 것일까요? 우리는 무엇으로 인해서 살아왔습니까? 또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의 삶에서 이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사랑을 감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보잘것없는 비참한 존재인 우리를 붙드시고 안으시고 생명의 호흡까지 허락해 주시고 사랑의 손길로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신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그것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느냐는 말이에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의 지난 시간을 다시 한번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언급, 언급했던 톨스토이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제야 나는 깨달았다. 각자 자신을 걱정함으로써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간들의 착각일 뿐, 진실로 인간은 오직 사랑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마음의 사랑이 가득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것이며 하나님은 그 사람 안에 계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단순하게 그냥 인간이 행하는 선의의 사랑, 선의의 행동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에요. 그것이 오늘 우리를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인간은 무엇으로 삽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요. 우리 인간이 무엇으로 지금까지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장 좋은 존재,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그것이 바로 나의 모습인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내 존재가 그런 존재다. 내 존재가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이렇게 사랑하신 존재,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게 만드신 존재, 그 은혜의 고백을 가지고 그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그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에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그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은 바로 이 사랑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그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